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에스브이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자, 비트코인에스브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캐시와 마찬가지로 라인 지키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이평선에서 올라가는 게 비트코인 캐시가 일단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요. 이캐시가 올라가고 있고 비트코인 에스브이도 올라가고 있고 플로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시장들 보면 이렇게 먼저 올라갔던 애들이 조정을 살짝 받고 올라가는 느낌이거든요. 비트코인에스브이 역시 분명히 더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어제 제 영상 보고 연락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이캐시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11선을 정확하게 지킨 상태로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대 3천만 원까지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 가격 꼭 지켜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오늘 수익 많이 났습니다. 요렇게 수익이 났고 꼬다리고 떼면 한 620만원 요렇게 수익을 보셨어요. 지금은 여러분들 단타 대응하시는 게 맞아요. 욕심낼 게 아니라 일단 단타 대응하면서 수익 보고 다른 거 공략하고 계속 기회를 살려야 돼요. 게릴라전 한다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접근하시면 됩니다. 저한테 숫자 0이라고 한 글자만 써서 보내시면 제가 오늘 이캐시처럼 여러분들 단타 대응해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는 코인 추천을 무료로 해드릴 겁니다. 간밤에 나온 중요한 기사 하나 볼게요. 자, 연준 지금 의사록에서는 이번 7월에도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높다. 연준 의원들은 연내 두 번 더 기준금리를 올린다는 메시지를 남겼다 라는 의사록이 발표가 됐어요. 그러면서 시장이 조금 주춤했는데, 자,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길어서 제가 말씀 안 드릴 거지만 내일, 그러니까 내일 금요일이죠. 금요일 영상에는 제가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되는 내용을 길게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요거는 이제 금리 관련된 얘기인데, 금리가 계속 올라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여러분들이 대충 알고는 있지만, 어슴푸레 알고는 있지만 정확하게 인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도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 연준에서 금리 올린다고 했는데 이거 이미 얘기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그렇게 또 큰 폭의 하락은 없었다. 우린 예방주사를 너무 많이 맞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느끼시겠지만 시장이라는 건 매일 올라가지 않아요. 빠지기도 해요. 그러고도 올라가죠. 요런 단순한 하락에 너무 여러분들 집착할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시장 올라갈 거고 좋아질 거다라는 거. 저는 요렇게 생각합니다. 비트코인에스브이 같은 경우에는 월봉을 보면은 사실 추세가 밑으로 내려가는 흐름이다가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면서 지금 여기 보이는 연두색 라인이 대략적으로 2년 평균 가격이거든요. 그럼 2년 동안의 평균 가격이니까 대략적으로 그러면 여기가 굉장히 무거운 저항인 건 맞겠죠. 그래서 지금 저항을 받고 살짝 밀렸는데 지킬 자리를 지켜냈어요. 이번 달은 지금 여기 박스권일 가능성이 높은데 흐름이 바뀌었고 비트코인 반감기라는 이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더 올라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들 뭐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뭐 쓰레기라고 막 욕을 하잖아요. 근데 올라가면 또 쫓아 들어와요. 그래서 이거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수급은 결국에 올라가는 쪽으로 쏠리게 돼 있거든요. 비트코인에스브이 지금 오늘은 비록 약하지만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봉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지금 이평선 3개를 2주간에 걸쳐서 뚫고 올라왔죠. 그리고 이번 주가 참 중요한데 지금 밑으로 내려가는 척 했지만 현재 가격 지켜내고 있어요. 즉 이평선 저항에서 지지로 바뀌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당연히 올라갈 수 있겠죠. 여기가 지금 12만 4천원 정도 돼요. 현재가 59,400원 정도니까 여기까지만 가더라도 사실은 100% 넘게 올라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추가 상승도 가능하고 저는 확실하게 속도를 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이캐시보다 사실 약한 이유가 하나가 있거든요. 이캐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평선들이 완벽하게 정배열 구간을 만들어 놨어요. 일봉 기준으로. 근데 지금 비트코인에스브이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아래쪽에 있는 라인 두 개가 위치가 바뀌면 정배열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속도를 낼 수 있어요. 지금 올라가는 흐름은 맞는데 여태까지 원체 골이 깊다 보니까 지금 조금씩 좋아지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시간이 걸려요. 근데 제가 볼 때 아마도 이번 주말 늦으면 다음 주쯤 되면 정배열 구간으로 진입하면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될 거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시간짜리도 마찬가지예요. 4시간짜리는 지금 정배열 만들어 놨다가 살짝 내려오면서 깨졌고 그리고 라인을 이탈한 척 했지만 결국에 요것도 어떻게 보면 큰 틀에서 보면 지지잖아요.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4시간짜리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흐름을 좋게 가져갈 거다. 해서 분명히 이캐시도 그렇고 비트코인 캐시도 그렇고 쫓아갈 가능성이 높고 지금 흐름을 봤을 때는 다시 앞자리 6은 조만간 회복하면서 어쩌면 빠르면 이번 달에 10만원까지 갈 수도 있어요. 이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무료 카톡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숫자 0이라고 쓰신 다음에 카톡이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제가 지금 사진처럼 보이는 무료 카톡방 초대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여러분들 장이 그래도 올라가는 장이 맞거든요. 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고 지금처럼 상승장일 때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익을 보면 멘탈이 잡히고 멘탈이 잡히면 안 되던 건 잘 되고 잘 되던 건 더 잘 됩니다. 일단 무료 카톡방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 여러분들 거래해서 수익을 좀 보세요. 멘탈 잡고 시장 관련해서 브리핑도 제가 드릴 거예요. 돈 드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저한테 숫자 0이라고 쓰신 다음에 카톡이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가 다가오면서 관련 코인들이 많이 올라가는데, 근데 보세요. 결국에 수급은 돌고 돌거든요. 얘네들이 저번 주에 많이 올라갔다가 조정받다가 오늘 또다시 올라가죠. 요 기간 동안은 다른 코인들이 올라갔다라는 건 지금은 단타 대응하는 게 무조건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아무리 욕심이 나더라도 욕심 난다고 돈 버는 거 아니잖아요. 시장에 맞는 대응을 하면서 지금은 버티면 돼요. 그리고 수익은 따라옵니다. 여러분들이 침착하게 대응하시면 분명히 수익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한테 숫자 0이라고 한 글자 써서 보내시면 오늘 이캐시처럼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는 코인 제가 추천을 무료로 해드립니다. 돈 드는 거 없어요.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도 숫자 0이라 쓰신 다음에 카톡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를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